나는 <clears throat> 방 없는 집 한 채, 집 한 채 다 있는 집에 살지. 화장실 그나마 없는 것 말고 말이야. 여기가 내 집이고, <clears throat> 여긴 내 친구 미호네 집이고, <clears throat> 여기는 이것도 KU임. 여기는 외국인이 사시나봐. 근데 아직은 안 들어왔나 보네. 인테리어가 안 되니까. <coughs> 뭐 그래도 이렇게 봐야지 맨날 꺾어. 왜냐고? 해바라기는 우리 동네에 있으면 안 된대. <coughs> 그리고 난 기침 걸렸어. 아니, 감기 걸렸어. 아니, 이게 내 전재산이야. 이제 어떡하지? 먹을 것도 없는데. 아, 벌써 밤이 다 돼가네. 일단은 미호네를 한번 찾아봐야겠다. 똑똑똑, 미호 있어? 아, 뭐야, 또. 나는 주방이 처리했어. 왜냐고? 공간을 더 넓히기 위해서. 아, 왜? 들어와. 근데 문은 열어줘야지. 아, 몰라. 이거 꼭 열어줘야 돼? 아, 고마워. 근데, 왜? 너는 침대 3개라서 좋겠다. 그 대신에 넌 침대가 크잖아. 그렇긴 한데. 근데, 지금 벌써 밤이잖아. 넌 여기 바깥에 유리창도 있잖아? 하, 그건 내가 한 거고. 그래서 뭐, 하? 근데 왜 꼭 내가 문을 열어줘야 하니? 미미야. 나 늦었다. 나 가볼게. 미호는 되게 까다로운 성격이라서. <coughs> 뭐 일단은 자야지. 쿨쿨쿨. 일어났더니 배고프다. 아, 참. 아, 마트 가려면 걸어서 차 타고 2시간이나 가야 해. 마트가 멀어서 안 보이거든.
<coughs> 동네에는 마트가 없어서 문제라고. <coughs> 편의점이라도 있지. 편의점도 없고. 아, 정말 너무해. 이 해바라기라도 먹고 가. 쩝쩝 맛없어. 사람이 해바라기를 어떻게 먹어? 씨는 먹었어. 아, 빨리 배달 시켜 먹을까? 그래? 나는 치킨. 근데 폰이 없잖아. 폰도 없고. 그러면 미호한테 빌려야지. 폰 안 빌려줄 거야. 까다로워서. 똑똑 미호야. 어, 들어와. 왜 또? 나 폰 좀 빌려줄 수 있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여기 뭐 먹고 싶은데? 치킨. 내가 한번 전화해볼게. 뚜루룽 뚜루룽. 어쩔 수 없이 싫어 싫어. 야, 됐네. 내가 너희 집 치킨 시켰고 돈은 내가 냈어. 어, 고마워. 뭐 귀찮으면 자기가 다 해주는 편이라 <coughs> 그런데 <coughs> 이사 가고 싶다. 치킨은 언제 올려나? 아차, 지금 치킨 시킨 지 1분도 안 됐지. 그렇지 않으면 올 리가 없지. 치킨집은 걸어서 한 30분이면 돼. 근데 안 보인단 말이야. 걸어서 30분이면 되긴 한데. 그럼 너무 멀잖아. 그쪽은 오토바이 타고 온다. 띵동 띵동. 어, 치킨 왔어요? 치킨 배달 왔습니다. 치킨 배달 왔습니다. 아싸, 치킨이다. 네, 치킨 주세요. 여기요. 여기 있습니다. 오늘도 아르바이트 성공이군. 문은 안 닫고 가시나. 저쪽이 인기 맛집이라 그런지 그런가 봐. 또 배달 왔나 봐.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우, 맛있어. 냠냠냠냠냠냠. 엄마가 폰 사준다고 했는데 내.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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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맛있다. 오늘 아침밥은 치킨으로 <coughs> 내자. 아르바이트도 나 하고 싶은데. 똑똑똑, 미호야. 아, 또 왜? 아니, 그렇게까지 화는. 그럼 뭐야, 화를 내지. 너 뭐 하려고? 치킨 시킨 거 같이 먹자고. 몰라, 됐어. 난 치킨 안 좋아해. 너나 먹어. 많이 화났나 봐, 미호가. 먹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어서 다 먹었다. 너무 맛있어서 치킨뼈가 있는 건지 몰랐네. 아니, 어떡하지, 치킨뼈는? 두 마리 시켰으니까 64마리 뼈는 아닌데 왜 64마리라고 했지? 이 뼈는 버리지 말고 일단은 보관해줘야지. 보관해주는 사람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나는 보관해줄 거야. 잠깐만, 여기다가 안 되지. 돈이야, 해봐. 여기, 여기, 여기. 아유, 뼈 봐라. 뼈 보소. 뼈 한번 친구한테 나눠줘볼까? 치킨 뼈 가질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아, 없네. 당연히 없겠지. 내 침이 묻은 건데, 입구에. 아, 빗나갔다. 돈 받을 사람이면 다 보이는데. 때는 부잔데 왜 여기 안 떠나는 거냐. 돈도 막 1억 넘었다고. 여기 하면서 거지인 척 하면서 군것질 하겠지. 하, 오늘은 군것질 안 하네. 미호도 착해졌다네. 아, 많이 소문이 났다던데. 한번 해볼까, 다시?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안 나오니? 미호가 없니? 잠깐만. 그럼 미호가 안 나올 리가 없는데 뼈로 한번 해볼까? 미호가 제일 싫어하는 뼈로 문 두드리기. 그것도 치킨뼈. 다시 해봐야겠어. 똑똑똑 똑똑똑똑. 진짜 안 나오네? 잠깐만.
미호가 비밀번호 안 알려줬지만 한번 풀어볼게. 뚜두두두두. 아, 틀렸어. 뚜두두두두 틀렸어. 뚜두두두두 틀렸어. 뚜두두두둑 뚝뚝. 맞았다. 뚜두두두둑 뚝뚝이야. 미호야. 어디지 없다. 아, 있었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 아, 나오는데 다행히 미호 없어서 살았네. <coughs> 감 떨어진다. 치킨번호, 문 두드리는 걸 제일 싫어하는 우리 아가씨 미호는, 나 문을 제대로 안 잠궜지. 치. 자, 문이 빡빡해서 이거 자국 보여야 해. 그래야지 문이 안 닫히고. 아, 제대로 닫히고. 경비 아저씨가 없네. 우리 아파트에 경비, 너 나만 저거 유니트 있는 거였어? 아, 당연히. <coughs> 당연하지, 내가 했으니까. 우린 거지긴 하지. 난 거지지만 펀은 사주신했어. 자, 여기서 잘 보셨나요? 아파트 상황극. 자, 거지의 아파트 상황극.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귀가 없어지네. 꾹 눌렀더니 귀가 없어졌어. 꽝! 전 여기서 빠이. 응? 어디갔니? 여기 있었네. 전 여기서 빠이.